오늘은 종로에 가는 날입니다. 지금은 네 시 정도 됐는데 여섯 시까지 친구를 만나기로 해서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오오티디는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이런 나시를 입었고요. 바지는 흰 바지를 입었습니다. 여기다 이제 흰 샌들까지 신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조금 늦어가지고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나왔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버스에 탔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버스에 저밖에 없어요. 오! 저희 집은 지하철을 타려면 버스를 타고 가야 합니다. 지금은 지하철을 타러 지하철역에 왔는데
환승입니다.
방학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지하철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친구를 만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지하철에 탔어요. 여기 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저는 항상 지하철을 타면은 이렇게 저는 항상 출입문 옆에 앉는데 그게 이 자리가 진짜 꿀이에요. 왜냐면 여기 기둥이 있어서 바로 이렇게 기대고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연아를 만나서 카페에 왔어요.
도시개발론 김은혜 교수님 수업은 좀 이런 스타일이에요.
저희가 시킨 거 보여드릴게요.
중간고사는 이론이고 중간고사 하는 거여가지고
아, 진짜 아메리카노.
한데
머핀, 초코 머핀, 불. 저희는 카페에 있다가 좀 열심히 수다를 하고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다 다 그 파일을 올려 했어요. 거기.
머핀을 먹습니다.
머핀. <laughs> 너무 잔인한데요?
아, 다 함수과예요.
안녕하세요.
그거 다 그냥 원리금 변동사
아.
자기죠. 여기 익선동이에요.
이걸.
저희는 다 먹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것 같은데 배가 좀 부르네요.
맞죠? 좀 이따 갑시다.
좀 이따가 피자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저희 메뉴가는 바뀔 수도 있어요.
맛있.
왜냐면 일단 배부르기 때문에 좀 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채연이가 피자가 맛있대요.
네, 피자 맛집이 종로에 있거든요. 근데 연아 씨가 가기 싫대요.
아니요, 저는
멀다고 밖에 나가기 싫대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소품샵에 가고 있습니다.
채연이가 좋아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닫았을 수도 있어요. 모르지만 그냥 갑니다, 일단.
길을 잃었지만 또 갑니다.
길 아직 안 잃었어요.
길을 조금 잃었습니다.
아, 조금 잃었어요. 한번 다시 가볼게요.
안녕.
안녕. 제가 찾았던 소품샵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 포스터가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최근에 인사이드 아웃을 봤는데 어, 방금 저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전 이게 마음에 듭니다. 제일 마음에 듭니다. 하고 싶습니다.
빙봉? 이름이 빙봉인가?
빙봉.
아, 빙봉. 저희는 지금 오픈랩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세훈 대사님과 윤호 대사님이 있고요. 제 옆에는 세인 대사님이 있습니다. 저희 콘텐츠 디자인 팀이 정기 콘텐츠 촬영을 하러 왔는데 언제 올라가나요? 저희? 네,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농담이든.
저는 지금 촬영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무 대사님들이 바쁘네요. 여기 제가 제 옆에는 윤호 대사님이 있고요.
왔습니다.
제 앞에는 콤디 팀들이 있는데 정말 너무 바빠요. 보여드릴게요. 제 앞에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 주시고 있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주제는 자취냐 통학이냐 인데요. 저는 자취를 정말 하고 싶은 사람이고요. 여기는 자취를
저는 하고 있어요, 지금. 애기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거 어떻게 이야기 나누는지는 저희 한 다음 달쯤 올라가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저는 방금 영상 촬영을 끝냈고요. 윤호 대사님과 촬영을 했습니다.
채연 대사님과 첫 촬영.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나중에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한 처음에는 너무 어색해서 저희 감독인 김민우 대사님께서 화내셨는데요. 나중에 가서는 저희가 입이 터지면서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중간에 끊더라고요. 민우 대사님이 잘 디렉팅에 따라서 했어요.
이제는 임세인 대사님과 황세원 대사님 회상단의 촬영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학 때 친구들과 어떻게 노는지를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연습실입니다. 저 연습실 인생에서 두 번째 와봐요. 저번에는 Ditto를 배웠었고요. 이번에는 Supernova를 배웠는데 저 친구는 춤을 정말 잘 춥니다. 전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 못 춰서 옆에서 같이 찍었는데 너무 못 추더라고요. 제가 춤추는 영상이 올라갈지 안 갈지는 영상으로 확인해주세요. <laughs> 희랑 계정 구독해주세요. <laughs> 저희는 지금 카페에 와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여기는 무슨 카페죠?
을러입니다.
블러라는 카페에 왔어요. 이미 다 먹었어요. 다 먹고 이제 곧 있으면은 루프탑에 갔다가 한강에 갈 것 같아요. 어디 한강이죠?
망원 한강을 갈 것 같습니다.
망원 한강에 갈 것 같습니다. 이제는 한강에 갈 겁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오늘을 마음껏 즐겨야 합니다.
저희는 망원시장에 왔습니다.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이것도 샀어요. 너무 좋은데 날씨가?
응.
지금은 피씨방에 왔어요. 왜냐하면 사촌이 레드벨벳 팬인데 콘서트를 한다 해가지고 티켓팅을 하러 피씨방에 왔습니다. 한 이십 분 뒤에 티켓팅을 하는데 꼭 제가 성공해볼게요. 준비 완료. 친구도 준비 완료했고요. 아직 근데 십팔 분이 남았기 때문에 저희는 다른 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 거냐면요. 저는 유튜브를 보겠어요. 저희는 지금 만 사십팔 번째예요. <laughs> 어? 구천 번째, 구천 번째.
한 자리만 주세요.
줄어들 생각을 안 합니다. 지금 십 분이 지났는데 아직도 구천육백칠십사 번째. 어떡하지? 할 수 있을까?
그래도, 그래도 원래 티켓팅하고 한 시간까지는 계속 눌러봐야 된다 그랬으니까.
자리가 있을까? 음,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어떡해.
성공, 성공.
성공했어요.
최고다, 진짜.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박람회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타자예요.
맞아요.
그래서 에이스들로 에이스들로 왔어요.
Exhibition. 어, 아니. 에이스들, 에이스들 맞습니다.
에이스들로.
저희는 지금 샌드위치를 먹을 예정입니다. 옆에 국캠 희랑도 있어요. 나중에 친해지면 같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시박람회. <laughs>
아, 네. 너 빨리 한마디 해.
시.
희랑 희랑 화이팅.
어, 희랑 희랑 화이팅! 하나, 둘, 셋. 희랑 희랑 화이팅!
이랑 이랑 화이팅!
<laughs> 저희는 점심시간이 돼서 밥을 먹으러 왔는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계속 서 있었답니다. 하지만 학생분들이 저한테도 많이 물어봤는데 잘 해줬어요.
아까.
저희의 점심입니다. 너무 맛있겠어요. 세인 대사님이 아직 안 와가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하세요.
혹시 태원 대사님 편의점 있으면은 말해줄 수 있나요?
왜요?
저 지금 발이 조금 아파가지고 밴드를 사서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아파!
항상 구비 중입니다. 여기 다쳐가지고.
저희는 다시 밥을 먹고 전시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전 채연이한테 너무나 실망했어요.
왜죠?
오늘 저랑 영화 안 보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와, 무겁네요.
전, 저도 좀 도움을 도와주겠습니다. 이었자.
윤호 대사님과 태원 대사님이 힘 써주시는 일을 하고 계셔가지고.
안녕.
이것도 점심에
우와! 저는 지금 국제 캠퍼스 친구들과 만났는데요. 한 번씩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희랑 국제캠퍼스 부회장 김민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랑 국제캠퍼스 소셜 커뮤니케이션 팀장 문찬민입니다.
저는 콘텐츠 디자인 팀원 신서윤입니다.
저희 교류회도 다음 달에 진행해서 그때 또 만날 것 같아요. 안녕!